여러분, 예쁜 풀꽃언니에요. 이제는 진짜 겨울이네요. 겨울인 것 같아요. 이 언니는 완전 무장을 하고 우체국을 갑니다. 그건 두 눈에 눈물이 보여요. 그만큼 사랑했었길래 울고 있나요? 이 옷을 작년에 그 있잖아, 한참 더울 때 있잖아요. 재작년인가? 작년이지 아마? 춥다고 했는데 안 추운 날 있잖아요. 그날 오리 거위털 이 파카를 되게 비쌌는데 다 망했나봐. 더우니까. 그래가지고 홈쇼핑에서 엄청나게 세일을 했어요. 그래서 장만했는데 엄청 커. <laughs> 사이즈가. 왜냐면 살이 빠질 때 샀었는데 엄청 컸는데 그래도 커. 얼마나 큰 거 샀는지. 남자들이 입을 만한 옷인데 근데 너무 따뜻해요. 겨울에는 아주 따봉이에요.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. 그냥 오늘 아무 생각이 없어요. 아니, 집이 햇볕이 안 들어와 죽겠어 아주. 햇볕이 1도 안 들어와요. 남의 이런 집만 골라가지. 아휴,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.